1인 지식 전문가로 평생 직업 만드는 1인 지식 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알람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동참하면서 나의 어떤 저서 책 쓰기도 하면서 그걸 토대로 해서 명강사 되고 매스컴 활동하고 더 나아가서 이걸 토대로 해서 1인 브랜드, 1인 기업 만들고 평생 직업까지 만들어서 노후에 100세 시대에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유경제를 실현하는 단골 시청자 많이 많이 모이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동하는 실천가 박주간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명강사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 이 강의안 작성이 잘 됐을 때 강의 내용도 좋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강의안 작성 핵심 포인트 6가지, 그동안에 제가 35년 넘게 7,000회 이상의 강의를 하면서 쌓았던 제 나름대로 어떤 체험 얘기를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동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안 작성 핵심 포인트 6가지. 첫 번째는 정말 강사로서 자기 색채가 우러난 강의안을 작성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남들이 하는 거 짜집기식으로 하는 거 가능하면 삼가해야 됩니다. 정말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강의, 자기 스타일에 맞는 강의, 또 자기 어떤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강의를 하려고 하면 강사로서의 어떤 자기 색채가 정말 우러나는 그런 강의를 해야 되고, 그러려고 하면 그런 강의안 작성이 꼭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독창적이면서 차별적으로 강의를 하기 위해서 강의안도 독창적이고 차별적인 그런 강의안 작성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시면 좋습니다. 독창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각도에서 내용도 물론 독창적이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강의의 어떤 전체 흐름 이런 부분도 독창적이고 남들 다른 강사들하고 차별적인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겁니다.
자, 이런 강의를 할 때 뭔가 자기 자신의 어떤 독창성 또는 차별성, 다른 강사들하고 차별화된 이런 내용이 담길 수 있도록 강의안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신선한 소재 발굴이 필요합니다. 과거에 어떤 대학 교수들이 2년, 3년씩 똑같은 강의안을 가지고 강의를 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또 요즘 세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만들어진 강의안을 여러 차례 쓰는 거, 그 강의를 어떤 곳에서 들었는데 또 다른 곳에서 갔더니 그런 비슷한 강의를 하더라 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식상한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강사에 대한 강사 지식의 어떤 넓이, 이게 좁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오해도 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때그때 시의적절하고 상황에 맞는 그런 신선한 소재 발굴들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신선한 소재 발굴은 어떤 식으로 새로운 어떤 지식, 최근에 이런 어떤 지식의 흐름 또는 새로운 어떤 트렌드, 이런 새로운 어떤 연령별 문화, 이런 부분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신선한 소재 발굴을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론에만 치우치는 강의는 가능하면 삼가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론적인 것이 바탕이 안 될 수는 없습니다만 전부 이론적인 것을 하게 되면 결국 대학교에서 교수님들이 가르치는 그런 형태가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이론을 벗어나서 정말 어떻게 보면 강사의 그런 체험, 또 다양한 이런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안을 작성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강의를 하는 중요한 목적이 뭡니까? 저는 강의를 듣고 또는 수강생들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또는 시청자들이 뭔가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게 강사의 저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실천 유도형의 강의안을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천을 유도할 수 있는 강의안, 동기부여, 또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어떤 이유들, 그리고 또 실천 방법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수강생들이 강의를 듣고 그냥 들을 때 고개 끄덕끄덕하다 끝나고 나서 정말 머릿속 사라져버리는 그런 강의가 아니고, 정말 강의 내용을 듣고 수강생들이 직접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런 실천 유도형 강의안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는 다양한 사례를 발굴하고 그런 사례를 접목을 해서 강의하는 거, 이런 게 필요합니다. 예, 자, 다양한 그런 사례를 가지고 강의하는 건 중요한데 또 여기서 이 강사들이 뭔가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례가 준지, 강의 내용이 준지, 어떻게 보면 사례는 그야말로 반찬에 있어서 양념과 같은 그런 역할이어야 되지, 그게 너무 길다든지 또는 삼천포로 빠지는 그런 형태의 그런 사례는 적절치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본 강의를 하는데 이런 양념식으로 뿌렸을 때 뭔가 수강생들이 관심도 가질 수도 있고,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했으니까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실천 마인드가 우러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들 해서 가능하면 이런 사례들을 많이 포함해서 하되 그 사례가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시간 안배를 잘 할 수 있도록 강의안 설계부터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명강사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강의안 작성 핵심 포인트 6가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강의안 이 도입부를 어떻게 이제 강의안 시작할 때 일종의 서론 부분이죠. 도입부 구성 3원칙, 그리고 그 강의 스타트를 하는 3가지 핵심 요소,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